아, 성시. 음.
않겠지만
어차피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한번 왔다
대장님과 함께 반갑습니다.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자, 다음 곡 빈손 나갑니다. 빈손. 요거 역주행하는 노래예요. 자, 어, 현진우 노래인데 이거 내가 노래교실에서 한 십 년 전에 배운 것 같은데 요즘 마이진이 불러갖고 많이 뜬 노래 빈손 나갑니다. 빈손. 음. 아싸! 검은 머리 하늘 닿은 아잘난 사람아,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와, 손오빠 thank you.
머리 땅을 닿은 아무나
사람아 천장에 있을 땡땡땡.
저 푸른 하늘.
어. 자, 선오빠 오셨어요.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나도
돌아갈 땐 빈손인 것을. 선생님 어서 오세요.
호탕하게 원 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남기며.
구름
선오빠 안녕하세요. 대현씨 thank you. 커피티 thank you. 하. 어, 운전주 농장에 살아갑니다. 자, 안전운전하세요. 선우님 안녕하세요. 자, 안전운전하세요. 성오빠. 자, 순이 언니 thank you. 마이라이프 띵고 thank you. 이강사님 thank you. 커피씨 thank you. 자, 태련씨 thank you.
하늘 닿은
계신 분들은 반갑습니다. 자, 천장에 있을 땡땡땡. 조, 조여사 thank you. 어, 직접 판매 카톡 아이디 쓰나미 이오팔공.
검은 머리 땅을 타은 이 못난 사람아, 저 푸른 하늘 보이지 않더냐.
어, 근데 예전에 무슨 닉으로 방송에 들어오셨나요? 아, 가, 앞에는 커피 맞아요. 어, 오라버니 커피 맞고 뒤에만 자꾸 바꿔. 어, 커피는 맞는데 뒤에 달고 다니는 닉만 자꾸 바꿔서 어, 다니는 분인데 같은 사람이에요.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나도 돌아갈 땐 빈손인 것을
그 전에 뭐 저기 누구야, 누구도 달고 다니고 누구도 달고 다니고 엄청 많이 달고 다녔어요. 어, 전 닉네임 노수남입니다.
호탕하게 원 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남기며 처럼 흘러들 가게나야
구름 있다고 잘나
잘났고 하고 못나도.
없다고
아, 대박.
돌아갈 땐 빈손인 것을 호탕하게
닌 것은 원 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남기면 구름처럼 흘러들 가게나.
구름처럼
노션방에서 노수남입니다. <laughs> 자, 다음 곡 제가 오늘 어, 그 따끈따끈한 어, 일곱 시 반쯤에 올린 노래 나갑니다. 천년지기 나갑니다. 자, 어, 칠갑산 조용해. 자, 어, 오늘 따끈따끈한 노래 오늘 일곱 시 반에 올렸는데, 자, 님들 댓글 안 달아주신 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 어디 갔노? 분명히 오늘 올렸는데. 어, 천년지기 나옵니다. 음. 허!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있을